2020년 8월 25일 화요일에 경제신문을 읽겠습니다. 코로나 집콕에 웃는 이케아. 유통 빅3와 무엇이 달랐나? 이케아 코리아는 2019년 9월에서 2020년 8월 전년보다 32.6% 상승한 6,634억 원의 매출을 기록했다고 25일 밝혔습니다. 같은 기간 오프라인 매장 방문객도 31% 증가한 1,230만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롯데, 신세계, 현대 등 국내 유통 빅3의 2분기 매출이 감소 또는 제자리 걸음을 하고 영업이익은 급감한 것과 대조되는 성적표입니다. 빠른 실적 회복은 온라인 사업 성장과 오프라인 매장 차별화 덕분으로 보입니다. 이케아는 2018년 9월 자체 한국 온라인몰을 개설했습니다. 여기에 최근에는 온라인으로 주문한 제품을 매장에서 가져가는 온라인 픽업을 새로 도입했고 전화로 전문가와 가구 배치 등 공간 인테리어를 상담할 수 있는 전화 플래닝도 추가하며 비대면 소비 수요에 선제적으로 대응했습니다. 재난지원금의 역설 외국계 이케아 배만 불렸다. 반면 국내 가구업계에서는 쇼핑시설이 좋은 이케아가 재난지원금을 받아 효과를 내 실적이 좋아진 것이라는 입장입니다. 정부가 대형마트는 금지하면서도 이케아 코리아에서는 재난지원금 사용을 허용하자 영세 가구업체로 몰려야 할 지원금이 이케아로 흘러가 버렸다는 불만인 셈입니다. 국내 영세 가구업체 폐업이 늘면서 가구산업의 양극화는 더 빨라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랜드리테일 창사 40년 만에 최초 무급휴가 시행. 뉴코아인시 등 도심형 아울렛을 운영하는 이랜드리테일이 창사 40년 만에 처음으로 무급휴가를 시행합니다. 무급휴가 대상은 전 직원의 3분의 1에 달합니다. 주중 1에서 2일을 자율적으로 선택해 급여 없이 쉬는 것입니다. 이랜드리테일은 25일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하면서 창사 이래 처음으로 매출이 두 자릿수 역성장을 기록했다며 이달 말부터 연말까지 관리직 직원을 대상으로 자율적 무급 휴가를 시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랜드리테일의 전체 직원 3,300여 명 중 관리직은 1,000여 명입니다. 매출 1조 원 빠진 타이어 빅3. 이대로 가면 펑크. 국내 자동차 부품 산업 핵심축인 타이어 업계를 지탱하던 빅3가 휘청이고 있습니다. 한국타이어, 금호타이어, 넥센타이어 모두 창립 이래 최악의 경영 상황에 직면했습니다. 지난 수년간 완성차 판매가 정체된 데다 올해 코로나19 여파로 타이어 공장은 셧다운을 반복했고 이는 경영 실적 악화로 직결됐습니다. 실적 악화 외에도 경영권 분쟁, 노사 갈등, 국산차 신규 수주 실패, 반덤핑 관세 등 대내외 악재가 잇따라 터지면서 하반기 전망도 불투명합니다.
한국타이어 경영권 분쟁 점입가경. 장남까지 아버지 후견 심판에 가세. 그동안 침묵했던 한국타이어 조현식 부회장이 조양래 회장의 성년 후견 심판 절차 참여를 선언하며 경영권 분쟁에 가세했습니다. 아버지의 건강 상태에 대해 명확한 판단이 필요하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이에 따라 지난달 조희경 한국타이어 남재단 이사장의 성년 후견 심판 청구로 촉발된 경영권 분쟁은 장남과 장녀, 아버지와 동생 간 대결로 확정됐습니다. 대한항공, 오늘 기내식 매각 최종 결정. 채권단 요구 충족할까? 25일 항공업계에 따르면 대한항공은 이르면 이날 중으로 한앤컴퍼니와 기내식 기판 사업본부 매각을 위한 주식 매매 계약 관련 내용을 마무리 짓고 이를 공식화합니다. 대한항공의 기내식 기판 사업부 매각은 지난 4월 산업은행과 수출입은행 등 채권단으로부터 1조 2천억 원을 지원받은 데 따른 결정입니다. 다만 항공업계에서는 대한항공이 해당 사업부를 완전히 매각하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사업부를 매각하며 별도 회사를 설립하고 대한항공의 일부 지분 참여 방안이 논의되고 있다며 당장 급한 자금을 마련할 순 있지만 장기적으론 비용 지출이 되기 때문에 리스크를 최소화하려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경기민감주 대장으로 떠오른 자동차주. 반도체는 경기에 따라 주가와 실적이 좌우되는 경기민감주의 대장주로 불렸습니다. 반도체 업황이 경기를 민감하게 반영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코로나19 사태가 터지면서 반도체보다 더 민감하게 움직이는 업종이 등장했습니다. 자동차주가 경기민감주의 대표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코로나19 국면에선 이동의 재개가 곧 경기 회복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하반기 자동차 업종의 실적 전망도 밝아지고 있습니다. 부진하던 자동차 주가가 3분기 들어 급반등한 것은 코로나19에도 내수가 받쳐졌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최근 들어선 북미 자동차 시장도 회복세를 보이면서 주가가 상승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현대차 미국서 질주. 첨단 기술 만족도 1위. 25일 자동차 업계에 따르면 미국 시장조사업체 JD파워가 발표한 2020 고객 기술 경험지수에서 현대차가 일반 브랜드 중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고객들이 차량에 적용된 신기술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또 안정적으로 구현되는지, 문제가 어느 정도 발생했는지 등을 종합한 지수라고 설명했습니다.
더 가볍게 더 멀리. 화학업계, 전기차 복합소재 개발 가속. 전기차 시대가 급성장할 것으로 전망되면서 경량화가 신차 개발의 핵심 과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더 가볍게 만들어 연비를 높이는 동시에 탄소 배출량을 줄이는 게 관건으로 부각됐기 때문입니다. 이에 자동차 경량화의 핵심 소재인 폴리머를 개발, 생산하는 국내 화학업계도 복합소재 개발 및 생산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SK종합화학은 이를 위해 친환경 초경량 오토모티브 솔루션 전략에 기반한 고결정성 플라스틱인 HCPP, POE 등을 지속적으로 선보이고 있습니다. 한화솔루션 첨단 소재 부문은 현재 강화 열가소성 플라스틱 스트롱라이트, 저중량 강화 열가소성 플라스틱 슈퍼라이트와 함께 강화 열경화성 플라스틱 SMC를 활용한 배터리 하우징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전기차 연 3만 대 만들 수 있는 니켈 광산 해외로 넘어갈 판. 25일 관련 업계에 따르면 한국광물자원공사가 2조 원을 투자한 아프리카 마다가스카르 암바토비 니켈 광산 사업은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이 공기업의 해외 자원개발 투자를 원천 금지하는 법안을 추진하면서 전면 백지화될 상황에 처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차세대 배터리 개발이 니켈 비중을 늘리는 쪽으로 진행되면서 니켈 수요가 급격히 늘고 있는 세계적인 추세와 정반대로 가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LG화학, 삼성 SDI, SK이노베이션 중 해외 니켈 광산 지분을 가진 업체는 한 곳도 없습니다. SK그룹 바이오 대박 뒤엔 30년 보고 투자하라 고최종현 있었다. 26일 타계 22주기를 맞은 최종현 회장은 1980년대 중반 바이오 사업 진출을 결심했습니다. 향후 그룹을 먹여 살릴 사업이라고 여겼습니다. 1987년 옛 성경합성 안에 생명과학연구실을 설립했고 1990년 미국 뉴저지의 의학개발전문연구소도 세웠습니다. 당시 연구소를 세우며 최 회장이 한 말이 있습니다. 20년, 30년을 내다보고 투자하라였습니다. 연구 실무자가 10년을 보고 투자해야 한다고 말한 것에 대한 답이었습니다. 최태원 회장은 부친의 뜻을 이어받아 바이오 산업에서 결국 꽃을 피워냈습니다. 중남미 아세안까지 플랫폼 기업이 시총 1위. 세계 1위 광산기업 발레는 브라질의 삼성으로 불렸습니다. 브라질을 대표하는 기업으로 경제에 미치는 영향도 막강했습니다. 중남미 주식시장에서도 상당 기간 시가총액 1위 자리를 지켰습니다. 코로나19는 발레를 중남미 시총 1위 자리에서 끌어내렸습니다. 그 자리는 아르헨티나 국적의 전자상거래 기업 메르카도 리브레가 차지했습니다. 중남미에서도 새로운 주도주인 플랫폼 기업이 전통산업의 대표주자를 넘어선 셈입니다.
아세안에서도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싱가포르의 시가 최근 인도네시아 최대 민영은행인 뱅크센트럴 아시아를 누르고 아세안 시총 1위에 올랐습니다. 온라인 쇼핑, 게임 관련 기업을 자회사로 둔 효과입니다. 부동산 중개수수료 손질하나. 김현미 문제제기 많다. 김현미 국토부 장관은 미래통합당 송언석 의원의 부동산 중개수수료 문제를 지적하자 개선 방안을 고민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송 의원은 5억 원 주택 임대를 중개하면 한도가 200만 원인데 6억 원 주택을 임대하면 한도가 480만 원으로 높아진다. 서민 실생활에 적합한가라고 지적했고 이에 김 장관은 문제 제기가 많았고 저희도 고민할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IPO 전에 잡아라. 유망 스타트업 주식거래 급증. 코로나19 재유행에도 주식시장이 뜨겁게 달아오르자 개인 투자자들이 상장을 앞둔 유니콘이나 벤처 스타트업 주식거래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IPO 시장의 청약 경쟁률이 갈수록 높아지자 유망 공모전에 주식을 손에 넣으려는 투자자들이 KOTC나 장외거래 플랫폼으로 몰리고 있습니다. 25일 가상화폐 거래소 업비트를 운영하는 두나무에 따르면 이 회사가 지난해 11월 출시한 비상장 주식거래 증권플러스 비상장을 통한 누적 주식 거래 건수는 1만 6천여 건을 넘어섰습니다. 금융투자협회가 운영하는 KOTC 시장 역시 이달 들어 전일까지의 일평균 거래 금액이 81억 8,700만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벤처 스타트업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긴 했지만 아직까진 장기 투자보다는 공모를 눈앞에 둔 특정 종목에 쏠림 현상이 심한 편입니다. 아파트 누르니 건물로 풍선효과. 서울 경기 꼬마빌딩 거래 활발. 25일 부동산 정보 플랫폼 부동산 플래닛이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과 자체 상업용 빌딩 실거래가 자료를 분석한 결과 올 상반기 서울에서 이루어진 빌딩 거래 건수는 1,473건으로 지난해 상반기보다 9.2% 증가했습니다. 총 거래액은 지난해 9조 7천억 원에서 5.2% 늘어난 10조 2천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경기는 올 상반기 총 4조 원이 거래돼 전년 동기 대비 37.9% 급등했습니다. 거래량은 2,495건으로 지난해 2,212건보다 12.8% 늘었습니다. 집값 뇌관 신도시 땅 보상금 45조 원 풀린다. 연말부터 풀리는 남양주 왕숙 등 3기 신도시 토지 보상금이 수도권 부동산 시장의 새로운 변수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3기 신도시와 중대형 택지 개발까지 예정대로 진행될 경우 토지 보상금은 45조 원에 달할 것으로 추산되기 때문입니다. 이 보상금의 90%가 수도권에서 풀리게 됩니다. 정부는 현금 보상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 대토 보상 등을 늘릴 예정이지만 효과는 크지 않을 것으로 전문가들은 예상했습니다.
현대 삼성중공업 나란히 두 척씩 초대형 에탄 운반선 수주. 현대중공업그룹과 삼성중공업이 아시아 지역 선사로부터 초대형 에탄 운반선 블랙을 두 척씩 수주했습니다. 석유화학산업 원재료인 에탄을 액화해 실어 나르는 블랙은 조선업계의 신성장 동력으로 꼽히는 고부가가치 선종입니다. 국내 조선사들이 지난달 LNG 운반선을 잇따라 수주한 데 이어 블랙 수주에도 성공하면서 하반기 실적 회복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모나리자 웰크론 마스크로 떴지만 실적은 그다지. 대표적인 마스크 관련주인 모나리자와 웰크론이 코로나19 재확산에 주가가 다시 급등했다가 최근 하락세로 돌아서며 불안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마스크의 실적 기여도가 불확실한 데다 주가가 급등한 데 따른 부담감이 작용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모나리자는 올해 상반기 618억 원의 매출을 기록, 작년 같은 기간 608억 원보다 1.9% 늘어나는 데 그쳤습니다. 웰크론의 상반기 실적은 전년보다 부진했습니다. 웰크론은 올해 상반기 연결 기준 39억 원의 영업이익을 기록, 작년 같은 기간 40억 원보다 되레 3.24% 감소했습니다. 정유업계, 바닥 다진다. 일부 공장 가동률 정상화. 정유업계가 복합 정제마진 회복에 따라 하반기부터 실적 반전을 꾀할 전망입니다. 일부 정유사의 경우 공장 가동률을 정상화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다만 항공유 등 일부 석유 제품 정제마진은 낮은 수준이어서 본격 반등에 대한 회의적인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25일 정유업계에 따르면 8월 셋째 주 싱가포르 복합 정제마진은 배럴당 0.6달러를 기록했습니다. 8월 둘째 주 0.2달러에 이어 소폭 개선됐습니다. 정제마진 상승 요인은 휘발유 수요 회복입니다. 휘발유는 복합 정제마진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30% 안팎에 이릅니다. 미국 민주당 50년 만에 원자력 지지. 원전은 청정에너지. 미국 민주당이 50여 년 만에 원자력 지지로 입장을 선회했습니다. 민주당이 원전에 대해 우호적인 입장을 밝힌 것은 1972년 이후 처음입니다. 재생에너지만으로는 매년 증가하는 에너지 수요를 감당할 수 없어 민주당이 원전을 다시 주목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오늘의 경제신문 읽기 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